오늘은 완도 갑니다. 완도 섬진강 휴게소 왔어요. 섬진강 휴게소에 뭐 있는가 한번 보러 갑시다. 광양 구미, 광양을 대표하는 먹거리. 어, 오늘은 마량항 갑시다. 마량항 가서 밥을 먹겠습니다. 마량항 쪽에 로 해서 완도 넘어갑니다. 아, 평화로운 휴게소, 섬진강 휴게소입니다. 경상도와 전라도를 섬진강 휴게소입니다. 섬진강. 동백꽃이 엄청 예쁘게 폈네. 나무도 크고. 장보고 대교. 장을 보고 가라 이 말이죠.
요 촬영은
신지 명사십리해수욕장.
잠시 후 연속으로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. 잠시 후 목적지 주...
오늘 완도 모래뜰 치유밥상 여기 한번 가봅시다. 가마솥 정식, 갈비, 낙지 정식, 해양 치유밥상, 대파간장, 완도 치유밥상. 이거는 갈비, 낙지 정식인가.
맛있게 드세요. 감사합니다.
맛있겠네. 막 잘라봐 그냥.
응?
잘라. 어차피 먹으면 다 깨질 건데 먹을 수 있게 잘라봐 이렇게. 밥도 팔주고 맛있네.
간식이, 이건 간식이 옛날에 다 가는 김이 맛있는데.
음. 유자로 만들었다. 맛있네 이것도. 음, 다시마 장아찌. 밑반찬이 하나하나 좀 다 맛있네. 음. 밑반찬이 맛있어갖고 싹 먹고 갑니다. 한편 조금 비싼 것 같지만 국밥도 지금 만 원 넘어가니까 비싼 건 아닌 것 같기도 하고.
그래, 괜찮, 괜찮은 거요. 고루고루 아주 잘해.
이거는 굿즈가 완도 굿즈. 완도 굿즈도 판매합니다.
그거 찍을 거 많다. 내 저거 우리가 말하지, 그거 가면
리뷰 쓰면은 저 국수도 하나 줍니다. 쌀국수. 매생이 쌀국수. 구독자가 만 명 돼갑니다. 만 명이면 작은 건 아닌데.
요 유튜브에 올리시면 제가 하나 더 드리겠습니다.
예, 유튜브도 올립니다.
두 개 더 쓰겠습니다.
아주 맛있고 좋습니다.
감사합니다.
한편으로는 이만 오천 조금 비싼 것 같기도 하지만은 요즘 국밥도 만 이천 원, 만 삼천 원이기 때문에 훨씬 가성비 좋고 아주 맛있습니다.
감사합니다.
아주 좋습니다. 아, 잘 먹고 갑니다. 네, 고맙습니다. 완도 전복산업연합회 바다농장. 완도는 치유된답니다. 치유, 치유 페스티벌, 치유페이. 들어가 봅시다.
십육에서 십칠 마리 일 킬로그램 이만 원.
전복이야.
열네 개에서 열다섯 마리 일 킬로그램 이만 이천 원. 조금 큰 거는 좀 더 비싸고. 육에서 일곱 마리 일 킬로그램 사만 원. 클수록 비싸네. 와, 일 킬로그램 사만 원. 물 밖에 나오니까 더 커 보이네.
원래 물속에 가니까 크게 보이네.
가리비라고 써져 있긴 한데 진짜
몰라요.
일로수산 가리비 판답니다. 가리비. 이곳에서 가리비 한번 봅시다. 가리비 어떤 게 있는지. 야, 바다에 강도다리, 도다, 도다리, 예, 강도다리인데 이시가리 같이 생겼네.
도다리?
농어, 참돔. 참돔 자연산인데 이거 양식이 아닌 것 같은데. 가리비. 어, 저기는 가리비 구이, 전복구이, 가리비, 가리비 구이. 평범한 시골길, 시골 골목길입니다. 아, 오늘 또 날이 좀 춥습니다. 겁나게 춥네. 봄인 줄 알았더만 추워졌어요. 완도타워 가보겠습니다. 모노레일 하는 거 모노레일 타고 올라가 보겠습니다. 경로스 이탈
몇 시요?
다섯 시 십일 분 십이 분요.
자, 올라가서 그냥 내려오면 돼.
모노레일 타고 완도타워 올라갑니다. <laughs> 완도타워. 모노레일, 모노레일, 핑.
감사합니다. <laughs> 찍어드릴까요, 저희도? 와, 오늘 되게 길다. 해남포 안 샀지.
아, 모노레일 타니까 완도 시내가 싹 보입니다.
저쪽에 저 동백수?
거기서 완도가 이렇게
모노레일 타고 완도타워 입구인데 다섯 시 오십 분이 모노레일 막차랍니다.
아, 잘 해놨네. 예.
막차. 나무를 잘 해놨네. 경로는 무료고 일반은 이천 원이라고 합니다. 물론 왕복이겠지요. 다도해 해상국립공원입니다. 다도해 해상국립공원. 아, 바다가 상당히 좋습니다. 와, 저만 안 올라와도 되겠다.
오, 멋있다.
와, 이게 이게 먼저 보이네. 완도 통전복빵. 와, 야, 배가 많다. 완도를 삼백육십 도로 한번 봅시다. 근데 앞에 좀 이 유리가 좀 많이 흐리네요. 김양식장인지 전복양식장인지 양식을 많이 하고 있네. 이순신 기념관, 충무사 신지 명사십리해수욕장. 아, 완도가 좋은 데가 많습니다. 이제 국내 여행을 좀 다녀보도록 하겠습니다. 국내도 좋은 데가 많은데 해외만 다닐 게 아니고 국내 여행을 좀 더 활성화시켜야겠습니다. 다음에 청산도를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청산도 가서 낚시도 하고 밥도 먹고 여유를 좀 즐기다가 와야겠습니다. 청산도, 어, 청산도 나오네. 청산도. 조금 일찍 왔어야 되는데
어, 그렇죠. 아까 막 도착, 도착하자마자 왔어.
빵도 하나 먹고 시간 좀 여유도 즐기고, 아까 여기부터 왔었어야 되네. 이제 가자. 완도 치유 페스티벌. 어, 여기 영수증 가져가야겠다. 영수증. 급하게 보고 갑니다. 저리로 가야지.
아빠 고개만 돌려보세요.
모노레일 타러 바쁘게 또 갑니다. 오자마자 가야 됩니다. 아, 좀 아쉽네. 다섯 시 오십 분이 마지막 모노레일이라고 해서 어르신들 같이 왔기 때문에 지금 빨리 가야 됩니다. 바람이 불어서 머리가 엉망진창입니다, 지금. 타워 그 올라가 볼만 합니다. 이천 원인데 경로 우대 무료, 일반인은 이천 원.
그 타워를
목련이 환하게 폈습니다.
목련이 완전히 다 피었어.
하얗게 환하게 폈어요. 소나무가 바위 위에서 난다. 여기도 바위 속에서 나네.
모노레일 타고 이제 다시 집으로 갑니다. 완도타워 잘 구경하고 이제 집으로 들어갑니다. 저녁 식사는 전복구이, 전복회, 가리비구이, 가리미, 가리비찜, 그리고 요즘 말 많은 백다방 커피 한잔하고 전복, 전복을 썰어봅시다. 오늘 저녁은 전복 막쓰리 파티, 전복 막쓰리. 너무 많은데 이거 다 먹겠나? 근데 전복을 어떻게 썰어야 되나? 전복 처음 썰어봐갖고.
상에 상 하나
가리비,
한쪽 그거 저 상, 응?
우와,
그거 말고 사각상.
가리비,
어딘데? 저 안에 사각상 있어. 아무거나 피면 되겠네.
전복. 어.
그거 하면 이거 피면 알았어.
전복이 한가득입니다. 가리비 깐 거. 우와, 가리비. 이 시골 밥상이다, 시골. 야, 시골 밥상 너무 거한 거 아이가, 이거. 똑같지?
알아서 이 조그만 상이다 이거.
여기 상이 적으니까.